안녕하세요. 이제 술 먹방을, 치킨이랑 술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네 돈치킨.
여기 교하점, 돈치킨 교하점입니다. 여기는. 이거는 바베큐 치킨을 오늘 시켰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나 여기.
맛있습니까?
정말 맛있어?
네, 맛있습니다.
아, 저걸로 먹어야겠다.
저 벨 있잖아.
응?
더워?
저거 비닐장갑으로 먹게.
눌렀어? 꽉 눌러야지.
눌렀는데 안 눌렀네.
소리가 안 나잖아.
아.
엄청 시끄럽네. 안녕하세요. 혹시 비닐 장갑 있나요?
비닐장갑이요?
예, 예.
설비 직영반장이요. <laughs> 완전 도둑. 지가 뻔히 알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냥 어디가 장바리 보면 조금 뭐 한 만큼 가져가는 거 있잖아요. 조금 더 낫다 생각하는 거예요.
오케이.
아, 원래대로 깐다고 내가 실격을 했다. 아니 형님 그날따라 실수한 사람이 실수하다 보니까 입선이 내가 생각해도 확 넘어가는 거예요.
맛있다.
아따 오늘 좀 붙네 하는데 깔끔하다.
그지?
진짜 얘 손을 내려놔요.
3주를 연장하려는데 매설 특보 때문에 못 가봤어.
칼로 배추
내가 안 간 건 아니고
박스에 왜 찔러?
친구가 산
저는 무조건 파이프. 박스에 왜 찔러요? 근데 박스에서 찔러버리면은 거기서 이에 의해 깔 거예요.
근데 인도나 아니면 그런 데서는 손으로 먹잖아.
까놓고 파이프 올려놓고 마지막 그 내려온 걸 까면 편하잖아요.
그럴 땐 비닐장갑으로 먹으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 걔네들은 비닐장갑을 안 먹네.
뭐하러 높은 데서 이건 힘들잖아요.
맞지?
그럼 형님 그럼 요래 찔러면 이거 아 형님 내가 박스가 아니고 파이프에서 찌른다니까요. 박스가 아니고 파이프에서 찌른다고 제가. 박스에서요. 그러니까 제가 무조건 파이프에 찌른다 했잖아요. 다시 형님 이때까지 내가 박스에 쑤셔본 역사가 없어요. 그 정신병자지 그것을 찌르면. 아 여기 박스에서 찔렀다 치자. 그러면 잘랐다. 그럼 요거 어떻게 깔 거예요? 당연 뻔한 거죠 그거는. 박스예요? 그 왜 편해요? 높은데.
엄마 입맛에 맞아?
그런데 괜찮아.
난 달달해서 맛있다.
그쵸?
무조건 파이프에 파이프에 박스가 아니고 파이프에.
너는 달달한 거 좋아하잖아. 달달한 거.
형님 깔 거 생각하면은 박스는
김도 간장에 묻혀가지고.
아니 정상에서 그거 뭐야?
그래도 파이프에 찌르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부터 파이프라고 얘기했는데 왜 그럽니까? 그러니까요. 와이어 살짝 해가 파이프 찔러. 나머지 아무리 짧게 해도 잘라봐야 한 이마이 나와요. 그러면 그것을 까갖고 한 시발이잖아요.
박스에서 잘리면 안 된다는 거죠.
야, 그 소리에 삼겹살을 한 1인분 먹으니까.
우리 쪼크가 미쳤다.
아, 이상하게 또 안 맞네.
그렇죠.
나가서
그러니까 찔러놓고 마무리를 요마이만 깔라 그래.
아니야, 삼겹살 먹고 내가 술 한잔 먹고 내 좀 바로 떨어진 것도 좀.
아, 그거 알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저거를 자기 그냥 씹으면
새벽에 아무래도 새벽에 잠 못 자고 왔는데.
아니요, 그리고 시간 엄청 걸려요.
끝나잖아요. 우리처럼 고생을 할 것도 아니고. 금방 걸어요.
8시간.
8시간.
8시간 넘게 걸려.
아마
아마 우리 같이 이렇게 가면은 9시간 뭐 10시간 다 걸려.
나도 어디요?
서울에서 이렇게 덥잖아, 이렇게 때문에, 눈 때문에.
그냥 저는 그래도 일을 깔끔하게 하려 해주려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알아서
뭐 이마트 가면 3만 원이면 근데 이마트 가면 난
아니, 소주 갖고
줄값 판단은 진짜
줄로 가는 거 있어 자기 줄?
한 30분이면 그거 다 갈지.
근데 형님 거짓말 말고
야, 이 사람 줄이 뭔지 몰라.
몰라?
요마이만 까면 충분히.
아, 이거 내 기줄 말고. <laughs>
아유, 위에 화장실 밴조가 270이요. 그 플라스틱 같은 거 대고 거기다
이런 줄. 이거 한 30분이면 그거 다 갈아.
타공을 해갖고 매립을 할 거잖아요.
다 갈아놓자지.
타공 매립이잖아요. 형님, 요마이만 해도
얼음에서 뛰다니까 안 미끄러져.
등이랑 연결해갖고 그냥 밀어다가 잠그면 끝이에요.
원래 그 애들 나오는 사람이 이렇게 안 깔아주잖아, 이렇게 다칠까봐.
형님, 그거요. 요마이만 까면 되거든요.
다 갈아놓으면은
엄마는 야채 안 먹어?
다 먹었어.
줄이 있어? 나한테 뭐 줄이 있는데 줄 알아?
몇 개 되지도 않아. 뭐 이빨 그거 전부 다 해봐 한 열댓 개밖에 안 될걸? 그거 가는데 30분도 안 걸리지.
그러니까 그 밴조 안에 야들이 넣으려면 푹 밀어 넣어갖고 딱 깐다.
하나에 1분, 2분이면 됐거든, 하나 가는데.
너 사무실 갈 때 아빠 있었어?
그거 알아서 해야지요.
응, 아빠 있었지.
뭐 얼마 아니 형님 등을 얼마나 불편하게 쳐달라고 우리 보고 그까지 다 해달라.
자기는 자기가 자기는 이런 수백이잖아.
왜?
그건 알아 자기
알지요. 아이 직접 안 해봐도 생각만 해도 알아요 그거.
왜 빨리 안 나냐 말 안 해?
그런 말 안 했어.
근데 대신에 우리가
스테인레스면은
내가 늦게 하면 늦게 끝나는 거고 늦게 빨리 하면 빨리
기본 요마이 깔고 요마이 깔주잖아요 원래.
내가 그냥 눈
끝나는 거니까.
근데 형님 등 편하라고 우리가 고생하고 우리가 시간 낭비한다 이 말이잖아요.
거. 그지? 아무래도 이제 눈이 많이 오면 이빨이 큰 게 콕 찍히는데 아무래도 갈매 아무래도 작아지니까.
알고 있어요 형님.
그렇지, 그렇지.
아이젠 근데 많이 쓰는 사람들은 뭐 계속 끼니까.
그러니까 그 스프링 달려가 요걸로 고정이 되는 거요.
근데 아이젠 안 미끄러져서 좋아.
아니 알죠 그걸.
울산에 같은 경우도 돌산고 아이젠 끼고 댕기잖아.
맥주 하나 더 주세요.
여자들은 여름에도 그 아이젠 끼고 댕겨. 발 미끄러지니까.
지가 알아서 하는 거다.
걔들 막 무거운 거 이렇게 저 사람 지고 막 가다 보니까 걔들은 아이젠 끼고 댕겨.
신발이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저 통에 뭐 담아?
나는 잘 두고 우리가 그때 아, 나는 우리 골프 탈 때도
일주일
불편해.
불편한데 이제 불편한 것보다 안전한 게.
우리 지나놓고 가도 누가 먹을 것 같아요. 형이 우리 다 털어 먹어야지.
딸기 먹어야겠다.
근데 안 되죠.
골조 우리 탈 때도 정렬 아니
잘 먹고 내가 다 먹었어.
아니 그럼
반듯하게 타라 그래놓고
그 치킨을 내가 다 먹었다.
그렇다면은 급식이 됩니까? 야는 요고 자는 저고 서로 간에 겹쳐야 되는데 그러니까 존나 빠가라니까 형님. 보통 멍청한 게 아니에요.
이번에 그냥 어디서 그 양호동 형도 뭐냐면 내를 만약 만나면
근데 형님 거짓말 아니고
계속 찍고 있어?
응, 찍고 있어.
차라리 안 받고 안 하는 게 맞아요.
정화가 안 되잖아.
형님 화장실 조인 안 하면 얼마나
내가 보니까
그 쓰레기
못 만나는 말을 못 했는데
그것만
표시도 안 나고 뭐 CK가 뭐 지 혼자 다 하고 그래서 아저씨 뭐
거기까지 내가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존재감도 없고.
지금까지 이제 보면 내가 그 얘기 할 거예요.
10분 15분이나 한 구역을
저도 그렇고, 잠깐만, 저도 그렇고,
아니 500을 주던가.
1년하고 2년 차 넘어가면 너도 그렇고
한 번 안 해도 우리가 안까지 봐요. 반장을 하는데.
어제는 회식을 못 먹었다고?
그 형님 마치고 나서 얘기해 주면 뭐합니까?
부대찌개.
이때 벌써 다 끝났는데.
아, 거기? 거기서?
응.
아랑역?
아니 내한테 지나갈 때는 그냥 가쁘대요.
응, 놀부 부대찌개 있잖아.
시설도 잘 되면 그때
맛있어?
나는 다 깨놨으니까 그렇지.
응, 맛있어.
봅시다. 역시 이러면 아 그러면 이제 뭐 막 알지 말지.
이게 안 좋은 게 뭐냐면은
내가 이제 그거를 안 돼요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 아 그래요? 아 그럼
문이 닫혀 있으면 더운데
그게요. 케이블도 안 까지니까
이렇게 살 거야. 그러면
문이 열릴 때마다 추워.
그냥 안 해버려야지 500원 준다니까요.
그렇게 알고서 가만히 있다가
거기가?
어.
2월 달이나 3월 때는 한두 번 더 참석해 나는 얘네는 조금 덜 하던지.
근데 조인도 해야 돼요. 원래는 우리가 화장실 조인을 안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얘가 깔끔하게 안 나가면 좀 이상해요.
케이블 안 하면. 케이블을 하니까 조인까지 해야 되는데.
왜냐면 아니 두 개 나는 모습이 썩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뭐 너무 미던지 아니면 나는
그러니까요.
아니,
닭이 많네.
거기
내가 그래서 얘기할 테니까 가만히 있고 그냥 얘네가 그게 모르면
화장실
성가대 그 피아노 반주자 누구랑 결혼해?
그 조인까지 포함 아니에요?
어, 베이스,
내가 오지 마라.
그러니까 그 남자는 뭐 하는데?
베이스의 형. 소방관.
내외?
어,
베이스의 어떤 형이었는데 이제 결혼하고 나갔어.
그런 생각 말도 한도 끝도 없고.
안 나, 이제 안 와?
근데 그 과정에 들고 다니고 뭐에 빠진 게 많잖아요.
어, 그냥 한 번씩 와. 한 번씩 와서 인사하고.
내가 약속했어.
아 그래서 2월 1일 날 가기로 했었구나.
몇 살인데?
날이 8일하고 15일하고 내가 1박 2일로 일이 있어가지고
음, 30몇 살인
걔도 안 하고
거기 가고
것 같은데?
여자가?
그때도 형님이 아 그거 못하나
나도 이제 산행은 안 갈 거고
둘 다.
하니까 안 나 그게 짜증나는
만약 그렇게 돼버리면 난 2월달에 안 가고
근데
거예요.
3월달에 뭐 15일 날짜나
조만간이야?
어.
바로 가서 뭐 저기나 한번 하고 그다음부터 나도 이제 거의 빠질 거야.
지금 뭐 지랄 우리 보라고 일부러 염병을 떤 거잖아요. 지금 그 제레다다면 끼었겠어요? 끼어도 못했지.
내가 왜냐면 내
내가 짜증나는 거예요.
모든 기억은 저기 내가 지휘할 하고 뭐 저기 될지 모르겠는데 그것도
형님 앞에서 오바 떨면 형님이 야 나도 내가 할게. 그러니까 형님 앞에서 오바 떠는 거예요. 내 눈에 훨씬 비는데 형님이 내가 씨발 할게.
거의 뒤로 이제 더 이상 이제 내가 난 더 이상 시간 뺏기기 싫어.
그 생각에 형님을 그것도 형님을 어느 정도 감판을 하고 있으니까 그 염병을 떠는 거예요.
올해 열심히
의미 없지. 하나도 안 하는가.
그러니까 열심히 해서 열심히 진짜 열심히 봉사활동했으니까 좀 그래도 돼.
그래놓고 성적을 내 인간이 안 한데 와서도 저렇게 고생하고 한 거예요.
그리고 그때 가지고 가지도 또 맨날 거기.
그 300 한 거예요. 그냥 더럽게 내 집와서 내가 해도 저보다 낫겠어.
근데 이게 참
근데 아니야. 근데 이래 올해는 살 수가 없어.
보면 계기야 계기. 그래서 참
왜 만들다가
일단 말은 그래 해놓고 오해가 맞춰지면 그때 푸짐하게 갖다 얘기해야지요.
지휘자가 없어서 재미없겠네.
아, 가뜩이나 산에도 산같지가 않은데
뭐라고?
지휘자.
가서 가니까 또 짜증도 나는 거야.
아,
여자애.
그러니까 더욱 짜증 나는 거예요.
아니야. 그, 괜찮아.
보면은
서로 얘기가지고
얘기를
그냥
있어야지.
그럴 거예요. 야, 씨, 열심히 하는데
그리고 형, 예를 들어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나누는 건 형님 몫이요.
사실 그 바보지.
씨발 막 지가 나누는 게 아니고 왜 지멋대로 나눠요?
그러니까 그 대신에 너는 남의 일을 다 뺏어서 고생하는 거야. 지 혼자
제 말이 그거요.
하계동에서 지휘하던 형이
그리고 다 빨아놓고 지가 올려놓고.
지 혼자 쫓아.
넘어와가지고
당연히 안 맞지.
지 혼자 다 하는 거 아니야.
테너를 좀 하고 있었는데
시간에서 자,
지휘자님이 그만두는 바람에 그 형이
지가 한대?
아니, 그 전에는 그 다 부분이
준 지휘하고 있어.
잘하대?
있었어.
아,
회장이 할 일이,
아, 원래 하던
원래 하던
총무가 할 일,
사람이구나.
형이니까.
그걸 보려면 이거 얘기해봐요.
그거 있었다고. 근데 이거는 지가 다 하고, 지가 빨아가고 지가 다 하고, 장도 지가 보고 보니까.
지가 다
아니었으면 새로 지휘자님을 뽑아야 되는데,
내가 해야겠어요.
아니 지가 바나나 하고 봉사하다가 자기 봉지 싸가지고
내가 젊은 내 칼 니까지 사인을 받아놔야 된다니까.
지휘자료 돈을 줬지?
아침에도 자기가 나가주고 그러니 얼마나 고생해
어, 한
아, 왜냐면, 아, 지가
혼자.
30만 원인가 40만 원인가 내가 줄걸?
그 100만 원 차이 우리가
모르겠어.
다 하는 거니까.
그럼 100만 원이 적습니까? 100만 원이 담배값만 해도
아 총무는 뭐 1년에 3번 자주 하는 거야. 아니 작년에 3번 왔나?
밥값 이상인데.
알아.
거의 안 오고.
그런마
엄마는 유튜브 안 할 거지?
내일 아마 내일 아마 점심 먹을 때도 조회수가 안 왔어.
오히려 형님 말고도
걔는 거의 안 왔어.
유튜브 하는 사람 중에서 가장 신기한 게 할머니가 막
뭘 해줘? 해줘서도 안 되고 그냥 가져가면
할머니가 해가지고 유튜브 뜬 사람이 있어.
지대가
엄청 신기해.
너무한 거 아니에요, 형님?
맨날 빠지.
유치원 강아지.
산에 오면은
그 최종목이 그래도 와서 다 하고 지가 다 하고
형님이 질 이유가 뭐 있어요? 무조건
난 얼굴 돌아가는 거 싫어해.
그래 영원한 친구가
아,
아니라고.
그 다음에도 계속 맨날 나오니까 또
그런 사람도 있지.
조용히 살고 싶지.
저긴가 일본 뭐 저긴가 가고.
어.
지금도 이제 농구 한번 가봐 해야지. 내가 하라고? 이래. 이게 귀여워. 귀엽다고 귀엽다고 간다는데
나는 원래 유튜버를 딱 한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 근데 유튜브를 하는 게 그냥 댄스 공연하면은 영상 있잖아. 그런 거 막 올리고 또 뭐 공연하면 올리고 그럴 용도로 그냥 생각을 하고 그냥 올려놓고 내가 저장해서 내가 보려고 했는데 구독자가 올라가니까 그때부터 이제 아, 이건 제대로 한번 조금 좀 취미로 해봐야겠다.
아니 원래 타이틀이 아니라
그래서 하고 있지.
지역 안 돼, 다 빼. 하는데 오지도 않는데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이거 하려고 막 저거 직장 때려치우고
그래서 난 내가 그래서 나도 그 최종이 그 감사 때를 줬어.
하는 애도 있고.
나만 받은 게 아니라 두 개를 해서 또 내 총리까지 줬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 그런 사람들은 근데 그러다가 또
사실 그때는
아니 근데
잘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잘 되는 사람도 있고.
얘기했는데 근데 그 철성은 계속 연결이 되는 바람에 그럴 수밖에 없었어, 사실.
잘 되면은 그냥 그렇게 먹고 살 수 있고
나는 왜냐면 이정희가 또 회장이니까.
평생 어떻게 먹고 살아?
근데 내가 얘기를 했었으면 사실 됐었겠지. 안 될 뻔했었어, 그게.
구독자 하고
나도 사실 놓친 거야, 사실은.
조회수만 잘 나오면 돼.
야, 이번에 내가 얘기할 테니까 형 가만히 있어. 형 있잖아, 가만히 있어.
염생이들이 하는 거야.
그거 말이 그게 아니고 아무튼
근데 잘 나가는 애들은 몇 천만 원씩 벌어. 한 달에.
진짜 되게 그게 그래. 가면 내 자리가 없어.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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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응, 내 자리가 없어.
그건 진짜 거의
하고 그러면
응.
그걸로 해서 잘 뜨면은 잘 뜨기만 하면 좋은데 잘 못 뜨면 뭐
내가 알아서 얘기해. 내가 얘기를 해. 자기가 산 설명이야.
야, 뭐야? 그건 뭐야?
아,
아, 더러워.
그럼 내가 저 자기가 사회보니까 자기가 다 해.
아,
왜 이렇게 지저분해?
그 사람이 일 잘못해서 자기가 사회보니까 자기가 다 하는 거야.
난 안 했지. 내가 말한 거야?
너나 가만히 이상해서 깎였어.
이거 마지막 하나 배불러.
그래서 산악 설명은 저 대장님이 알아서 하고,
응? 그럼 내가 먹어.
우리도 산업대장님 어디 설명 좀 해주세요.
응, 응, 응.
그러면
어떻게 코스 얘기하고 그러면,
아 그래야지 또 대장님도 나와서 얘기하고 딱 아 진행.
응. 그 자기 혼자 다 얘기하고 뭐 오늘 뭐 아 좋네 뭐 했다 그래놓고서 아 오늘 가는 산은 어쩌고저쩌고 인터넷에서 이제 뒤진 거 이제 그거 얘기하는 거지 처음 가부터.
원래
그 이제 뭐 끝나고 나면 그러니까 내가 한마디 할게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고 그랬지.
아니 요번에 롯다 사고 제가 10,000원짜리 드렸죠.
웬만한
제가 얘기하라 그래서 얘기한 적이 없다니까.
갑자기 생각나네.
그 내가 이제 얘기하면서 농담도 섞어가며 뭐 동네 얘기도 해가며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랬지.
아, 맞아.
그리고 그 양반 올 때도 뭐 자기가 뭐 마이크 들고 얘기하잖아. 아, 내가 뭐 열심히 출근하는 회장밖에 안 돼.
다른 사람 없어.
아니 나올 마이크 주는 것도 없으니까.
아무도.
회장 최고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그래서 아니 조규태는 아니고 조경민 마찬가지로 원래 회장 자주 자주 얘기하잖아.
응.
나한테 몇 번 얘기했어 내가 그래서. 뭐 되는 뭐 뭔지 잘 알아. 뭐 저 정도면 잘하지.
이게 진짜.
조 사장은 맨날 그러는 거야. 그 자기 기준으로 봤을 때 열심히 한다는 게 보이는 거야. 남들은 근데 열심히 하는 거야.
근데 그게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게 쪽팔린 거 신년에도 가서 가만 앉아 있으면 옆에서는 아 대장님 하자 하세요 뭐 어쩌고 하지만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지 거기 앞에 있는 놈은 그런 놈이 아무도 없어.
마지막 먹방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알아서 그냥 뭐 이거야 그러니까 이거 뭐 참 모양 더럽네. 그러니까 나중에 저 내가 더 웃긴 게 그거야. 이제 다 파하고 나왔잖아. 나왔는데 앞에서 정광우가 있는 거야. 누가 정광우가 계속 나하고 술 같이 먹었잖아.
어서 먹어.
사무장. 걔네 아 저기가 그랬구나.
어서 이렇게.
왼손이라서 안 된다.
이윤정이 신랑이 누구야? 그 이윤정이는 생각이 안 나고 조경이 생각이 안 나.
조경이
조경이 아유 우리 대장님 고생하셨으니까 조정우가 사장님 대장님이세요.
모르는 거야.
끝나고 대리운전 기다리는데 아무도 몰라. 새로 들어온 사람들은 정광훈이 뭐 애들은 몰라. 내가 생각할 때. 어? 응, 응. 사장님 대장님이셨어요? 에라이.
좀 이따 달라.
뭐 어떤 놈 하나 인사시킨 적 없는데 모르지 뭐.
엄다장은 뭐 회장하고 이번에 지회장하고 그 옆에 분들은 누구야 이제? 너는 왜 총재야?
아니 그래서 그런 게 쪽팔리다는 얘기야. 그게 다 끝나고 정강호가
손질이요. 예.
사실 우리는
아, 2시간을 술을 먹었는데 누가 사람 등장했어.
얼마나 많이
그러니까 원래 건배사하고 이럴 때는 원래 고문 먼저 시켜.
강동이가
안 그래요?
아, 당연하지. 고문을 먼저 해야지.
입술에 많이 묻어.
우리 한 말씀 하시고 이렇게 한번 하고 그다음에 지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거 없어.
아, 그냥 돌아가면서 한 번씩 인사는 시켜야지.
없어. 그냥 지 혼자 하고 그냥 끝이야.
아유, 얘기했잖아. 지 혼자서 해보고 지 혼자 상 받고 지 혼자 상 주고 뭐 하다가 나중에 사진 찍고 그러다 나중에 양정을 해서 양정아 한번 하라 그러고 끝이야.
사진 찍고 뭐.
이게 뭐 중구난방이지 뭐. 그러니까 뭐 고문 하나 누구 일어난 사람 없고.
뭐 일어나면 뭐 자신감 있어.
뭐 일어나라 그래야 일어나지. 그렇다고 일어나서 내가 고문입니다 그러면서 뭐 건배제의 하겠습니다. 이창열이야 내가?
어?
아니
그렇네.
이창열이 그렇게 해. 걔는 하도 안 시켜주니까 지가 일어나서 지가 건배한다 그러고 그래.
근데 요즘 그거 하지?
뭘?
그 강아지 또 물어보지 않아?
맨날 이창열이한테.
집 좀 깨끗해?
그러니까 그런 게 내가 되게 기분 나빴다는 거야.
아, 이모?
집 안 깨끗해?
그러고 나가서 정강호가
이모?
집 깨끗해?
그랬는데 아, 되게 창피한 거야.
어, 그래, 괜찮아.
그 얘기를
혼자서 뭐 안 하면은 뭐 깨끗하겠지.
그래서 내가 아유 이놈의 놈 진짜 다시 나온 거야.
아휴, 요즘 또 다이어트 약 계속 해달래?
다시 나온 거야. 뭐 자리도 안 만들어주는데 내가 뭐 어떻게 이랬냐고 내가 막
어? 계속 해줘?
그게 기분 나빴다는 거지. 내가 뭘 주고 앉은다 그런 게
나 이제 끌게.
네.
아니야.
저 이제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2, 3만 원밖에 안 되는 거 그거 주고 안 받주고가 그게 아니고 자리를 만들어줘야 자리를.
감사합니다. 저 이거 이만큼 나왔는데 원샷하고.
응? 저 사람이 이런 사람이다. 그 자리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지. 뭐 어차피 지가 다 했는데 뭐 내가 뭐.
그러니까 내가 내가 기분 나빴어?
아, 감사합니다.
기분 나쁜 거는 뭐 있어. 지도 들어보면 알지.